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복숭아밭에 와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복숭아가 이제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표가 나는 게 일단 색깔이 이렇게 다릅니다. 색깔이 빨간색이 있고 이렇게 하얀색, 연한 핑크색이 있죠. 이거는 수정이 됐단 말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수정이 아직 안 됐단 말입니다. 이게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꽃잎 색깔 말고도 여기 안에 보시면 잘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겉에는 이제 수술이고 가운데 이렇게 암술이 하나 있는데, 암술이 이제 수정이 되면 빨갛게 안으로 색깔이 나면서 안으로 색깔이 번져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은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제 암술도 하얗죠. 이제 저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요거는 이제 지금 보시는 품종은 애천중도라고 하는 건데 꽃가루가 많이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뻘긋뻘긋하게 수정이 많이 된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옆에 지금 보시면 이제 다른 이제 애천중도와 이제 사이에 이제 유명이라는 품종이 있는데, 이거는 꽃가루가 정말 많은 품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꽃가루가 이 꽃가루 없는 품종과 같이 심어서 이렇게 수정이 잘 됩니다. 근데 이제 애천중도나 뭐 다른 꽃가루가 많이 없는 품종만 심어 놓으셨다면 뭐 이제 꽃가루 은행에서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붓으로 하나하나 하시든지 그렇습니다. 그렇고 되도록이면 이제 수분수를 같이 심어 주시는 게 좋죠. 그래야 이제 잊어버리니까 인력도 그렇고 전체적인 것이 일단 그렇습니다. 하여튼 농사 잘 지으시고, 지금 저희는 만개했습니다. 꽃이 만개하고 현재 수정이 돼 가지고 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벚꽃과 자두꽃보다도 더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농사 잘 지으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